자, 2차전지 배터리. 요 밑에 파란색이 전기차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는 요런 배터리 셀 이 기본 유닛이 되고, 이걸 쌓으면 모듈, 또 요걸 쌓으면 배터리 팩이 됩니다. 리튬이온 메가 팩토리를 보면 단일 규모로는 미국에 있는 기가 팩토리가 1등, 그 다음에 LG화학, LG화학, CATL, CATL. 그 다음에 리튬이온 배터리 생산자의 capa를 보면 LG화학, 그 다음에 CATL, BYD, 파나소닉, 테슬라. 테슬라 기가 팩토리는 배터리를 직접 생산하는 그런 공장입니다. 차도 만들고 배터리도 만들고. 근데 기가 팩토리는 제가 알기로는 요까지, 여기서부터 요까지만 합니다. 셀은 사오고. 글로벌 배터리 이온 이 리튬이온 전지 capa 전망을 보면 요 순서로 요렇게 보시면 돼요. 밑에서부터 LG, SDI, SK, CATL, BYD, 파나소닉. 보시면 2025년까지 전망 보면 LG화학이, 그 다음에 CATL이 뭐 선두 그룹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나소닉까지. 글로벌 전기차 생산 2009년, 2019년 여름까지 상반기 보면 테슬라 BYD가 27%를 먹고 있습니다. 글로벌 배터리 생산 capa 예상을 보면 지역별로 보면 요 파란색이 APAC, 아시아 태평양, 요 하늘색이 유럽이랑 중동, 그 다음에 회색이 미국입니다. 특징을 보시면 중국도 전체 볼륨 자체는 많이 늘어나는데 퍼센티지로는 요 하늘색 유럽 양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블룸버그의 리튬이온 수요 예상인데 보면 전체적으로 이 차량용, 이 하늘색입니다. 차량용 배터리 수요가 제일 많이 늘어날 것이다. 전기차 관련 주식은 배터리가 있겠고, 그 다음에 소재, 뭐 양극재, 음극재, 전해액, 그 다음 장비, 뭐 이런 게 있겠죠. 장비 이 종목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보면은 뭐 좀 쉽게 코덱스에 보면 2차전지 산업 아니면 타이거 2차전지 테마 이런 데 보면 요런 종목들 중에 선택하시면 될 거예요. 국내 배터리 회사는 요런 회사가 있다. 화학하면서 전지한 회사는 요놈이랑 요놈. 배터리, 순수한 배터리 업체는 요놈.
그래서 LG화학이 분사를 할까 말까 계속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 체크 포인트는 중국 전기차 보조금이 앞으로 인하가 되거나 없어진다. 우리나라엔 희소식이죠. 그 다음에 유럽향 전기차 시장이 개화된다. 이건 제 뇌피셜인데 지금 400~500km 정도 가는 배터리 기술이 뭐 진보해서 획기적인 기술이 나와서 한번 충전하면 뭐 1000km, 2000km 간다면 시장 판도가 많이 달라질 것이다. 중국은 2020년에는 예전에는 짧게 가는 차들도 많이 줬는데 최근에는 좀 성능 좋은 배터리만 주고 2021년은 안 주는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유럽 회사죠. 2030년까지 전기차 판매 비중 40%까지 늘릴 것이다. 그 다음에 전기차 충전소가 외국에도 그런가 봐요. 고민이 있는가 봅니다. 저희 아파트도 한 10년 됐는데 충전 시설이 별로 없거든요. 요런 로봇 같은 게 돌아다니면서 컨셉이겠지만 돌아다니면서 충전을 한다. 뭐 그런 내용도 발표했습니다. 자, 중국 회사 CATL 배터리 회사고, 테슬라는 차도 팔고 배터리도 만드는, 국내 업체는 SDI 뭐 그런 업체가 있을 거니까 투자 대상은 본인이 알아서 한번 고민을, 저도 고민 중입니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아마 외국인은 투자가 안 될 거고 테슬라나 뭐 기타 종목은 살 수 있습니다. 이제 산업 자체의 리스크를 보면 현재도 그렇지만 배터리는 이윤이 별로 없습니다. 자동차 배터리는 배터리 가격이 하락한다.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상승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배터리가 나중에는 분명히 수요가 자동차용 배터리는 늘어날 것은 확실하나 중간에 굴곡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요가 일시적으로 뭐 몇 년간 정체되거나 감소해버리면 현금 없는 회사들은 유동성 위기가 초래될 수 있다. 그 다음에 믿고 있었는데 이 최종 소비자가 될 수 있는 테슬라 같은 완성차 업체들이 자체적으로 배터리 공장을 만들어서 돌려버리면 기존 배터리 업체들은 큰 리스크를 떠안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뉴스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뭔가 불안정하고 불안해 보이는 상황에서 좀 안정적으로 보이는 상황이 좀 된다면 그 와중에 수익이 막대하게 발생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마라톤처럼 장기 레이스에서 꼭 1등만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중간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과정에서도 분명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과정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전기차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뭐 자율주행이나 그에 파생된 앱 같은 그런 쪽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겁니다. 마치 통신시장에서 SK텔레콤 같은 회사가 초기에 인터넷 되고 휴대전화 되고 할 때 주가가 엄청 많이 오르고 돈도 많이 벌었지만 지금은 다른 회사들이 많이 벌죠. 뭐 요런 회사들이 컨텐츠 만들어 파는 회사들이 돈을 많이 벌듯이 자율주행이 된 뭐 예를 들어서 뭐 구글의 웨이모 택시, 무인 택시 이런 파생된 산업들에서 막대한 부가 창출될 수 있고 그쪽에 이제 투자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